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클로즈가드에서 삼각을 잡아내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자, 첫 번째, 자, 상대방의 삼각을 잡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상체가 저랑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상체를 가까이 붙이는 방법부터 먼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크게는 상대방의 머리를 가져오는 방법, 어, 상대방의 목을 끌고 와서 가깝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깨를 컨트롤해서 가깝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상대방의 목깃을 밧줄을 타듯이 올라가 주세요. 그 다음에 상대방 목 바로 옆에 그립을 딱 잡은 다음 상대방의 턱을 돌리면서 내 다리도 상대방의 몸통을 당기면서 가지고 오시면은 상대방의 상체를 붙일 수 있습니다. 밧줄 타고 계속 상대방은 허리를 세우려고 할 거예요. 저도 최대한 상대방의 목을 죽이려고 노력하시고 다리도 당겨 오시면서 상대방의 상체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 상대방의 목깃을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너무 프레임이 좋아요. 상대방 팔이 딱 이렇게 프레임이 좋아요. 허리도 딱 세우고. 그래서 이게 아무리 하려고 해도 가져와지지 않아요. 자, 이럴 때는 한 손으로 상대방의 팔꿈치, 팔꿈치를 열어서 프레임을 깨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쉽지 않거든요. 상대방이 힘을 딱 주고 있으면은 이게 벌어지지 않아요. 자, 그래서 내 엉덩이를 털어서, 털어서 공간을 만든 다음에 벌어주시면은 비교적 쉽게, 그 전 상황보다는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제 생각에는 잘 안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잘 안 됩니다. 무릎, 팔꿈치를 벌렸지만 여기 더 이상 벌어지지 않아요. 자, 이럴 때는 겨드랑이 안쪽에 조금 벌어져 있는 이 공간 사이로 내 팔을 넣어주세요. 언더훅으로 넣은 다음에 상대방 어깨를 내 가슴에 붙이고 목깃에 있던 손은 빠져서 요걸 도와줍니다. 상대방 어깨를 내 가슴에 붙이고 내 팔꿈치는 상대방 턱을 돌려주고, 그 다음에 다리를 풀어주시고 hip escape를 한번 한 다음 내 무게는 상대방의 중심에서 어깨 쪽으로 다 실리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클로즈 가드에서 정면으로 상대방을 가지고 오려고 하면은 상대방은 그냥 허리를 세워버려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클로즈 가드에서는 측면으로 해서 상대방 중심을 잃게 한 다음에 측면에서 싸움을 하셔야 훨씬 더 close, 가, 클로즈가드 건 사람이 유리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목기 당기고 팔꿈치 벌렸는데 안 된다. 그러면은 어, 벌려놓은 팔꿈치를 다시 놓고 겨드랑이 팔려고 하면 상대방 또 닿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벌린 팔꿈치를 이 다리로 조금 딱 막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겨드랑이를 파서 어깨 잠그고 상대방 턱 밀어주고 몸 틀어서 상대방 측면으로 무게를 실어줍니다. 자, 다음 방법. 상대방을 당겼어요. 팔꿈치를 열었는데 겨드랑이를 파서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상대방이 빼서 겨드랑이를 다시 파버립니다. 저를 이렇게. 자, 이 상황은 저에게 좋은 상황입니다. 아까 전에 상대방을 가지고 오려고 노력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내가 underhook을 팠을 때 위험한 걸 느끼고 겨드랑이를 판 겁니다. 자, 왜 위험한 걸 느꼈냐면은 그건 나중에 기술 들어갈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underhook을 파서 상대방이 응, 내 겨드랑이를 팔 때 내 손은 가만히 있지 말고 나도 상대방 overhook을 파, 파주셔야 돼요. 자, 아까는 underhook 천천히 해볼게요. 자, underhook을 파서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상대방이 겨드랑이 팔려고 할 때 나도 같이 파서 상대방이 들어오면은 나도 딱 잠궈주셔야 돼요. 이렇게 파서 갖고 와서 하려고 하니까 안 돼. 그러면 상대방 겨드랑이를 파죠. 그때 다시 나도 상대방 overhook을 파주시면은 상대방 상체를 계속 붙여 놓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상대방 상체를 가지고 왔으면 이제 공격을 해야 되겠죠. 자, 가져온 상황에 따라 삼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깃을 가져와서 상대방 목을 가져온 경우. 자, 이 경우에서는 바로 삼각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초크를 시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금 상대방 어, 손이 벨트에 있죠. 이 벨트가 여기 있으면은 내가 삼각을 걸기가 조금 더 힘들어요. 상대방의 손이 올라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방어를 하려고 해야 돼요. 그때 삼각을 잡아먹는 겁니다. 자, 초크.
초크 시도. 상대방 손 올라옵니다. 오케이. 자, 올라왔죠? 이때 다리를 펴서 상대방 목을 딱 캐치를 하면은 삼각은 걸려있지만 상대방 손만 잠겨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로도 충분히 어, 탭이 나올 수도 있고요. 상대방 팔을 빼서 탭을 받을 수도 있고요. 다른 방법은 잠겨있는 상태에서 상대방 손이 안으로 들어와야 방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노리는 겁니다. 잡고 초크 시도하고 손 올라오고, 자, 여기서 그냥 무릎을 벌리고 있지 말고 딱 쪼아주세요. 자, 그 다음 상대방은 어떻게 하겠어요? 탈출하려고 손을 안쪽으로 넣겠죠. 그때 악수를 해주세요. 만약에 상대방이 계속 들어온다면 바로 이쪽 어깨가 잠겨있기 때문에 암바를 어, 당할 수 있습니다. 이쪽 어깨가 열려있으면 안 당하겠지만 처음 초크를 할 때 이 어깨를 딱 잠근 상태로 어깨를 잠근 상태로 딱 그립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상대방의 팔이 들어올 때 암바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방이 암바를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다시 팔을 빼겠죠. 이때 삼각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자, 상대방을 가지고 옵니다. 안 가지고 와줘요. 초크를 하려고 하니까 초크가 안 돼. 자, 이때는 아까처럼 상대방 팔꿈치는 열고 가지고 오면 되지만 잘 안 될 겁니다. 자, 가지고 오려고 하다가 안 돼. 그러면은 내가 벌린 공간은 내 다리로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손은 겨드랑이를 파주세요. 파서 잠그고 상대방 턱을 밀어주면서 상-, 내 무게를 상대방 측면으로 싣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머리가 땅으로 꽂히는 게 싫어서 손이 땅에 찍는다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제가 상대방 이두를 밀어낸 다음 다리가 빠져서 삼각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잠그고 갖고 왔는데 안 되면 공간 확보, 겨드랑이 파고 상대방 밀고 손 짚으면 손싸움에서 삼각을 세팅. 자, 손을 짚으면 이만큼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다리를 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어, 이게 싫다면 계속 머리를 박고 있겠죠.
계속 머리 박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 다리가 넘어가면 삼각이기 때문에 이 팔로 잠그고 있는 거죠. 자, 이럴 때는 계속 밀어내서 상대방 팔을 암락을 딱 걸어주시면 돼요. 암락할 때도 쭉, 어, 내 다리를 쭉 밀면서 포인트를 찾은 다음에 제 고개는 이렇게 있으면 팔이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빠지지 않게 딱 꼬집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암락을 시도하시면 되고, 자, 이 사람이 유연하거나 아니면 내가 머리 컨트롤 잘못해서 팔이 빠진다. 그러면은 이 손, 이 손은 상대방 어깨를 딱 잡아주시고 삼두를 딱 잡고 당기면서 올라가서 백을 캐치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자, 다음은 제가 앞전에도 설명을 했죠. underhook을 파고 상대방이 제 겨드랑이를 파는 이유. 자, 아까처럼 백을 잡힐까봐 겨드랑이를 팝니다. 자, 제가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겨드랑이를 파지 않으면 팔을 빼서 백을 잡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내가 몸을 쫙 피는 순간 빼서, 그렇죠, 겨드랑이를 팔 겁니다. 자, 이때 상대방이 겨드랑이를 팔 때 나도 이 손 작업을 해서 상대방 오버훅을 딱 파주셔야 돼요. 자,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와서 underhook을 팠습니다. underhook을 파서 이 다리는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중립에 있으면 안 돼요. 계속 옆으로 측면으로 계속 돌려고 하셔, 하셔야 되고, 상대방이 겨드랑이 팔 때 나도 같이 풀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딱 잠궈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하는 사이에 상대방 머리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세팅이 힘들어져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 underhook을 파고 목을 밀었죠. 요 목을 미는 거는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겨드랑이 판다고 해도 계속 밀어주셔야 돼요. 팠죠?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 음, 상대방이 오면 공격이 힘들어져요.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거, 손이 빠졌죠? 이 손을 어디를 향하냐면은 상대방 몸 쪽 도복을 잡아주세요. 자, 이거는 한 번에 잡힐 수도 있지만 어, 좀 작업을 할 필요도 있습니다. 만약에 상대방 도복이 좀 멀리 있다 싶으면은 일단 내 도복을 먼저 잡아주세요. 내 도복을 먼저 잡은 다음 계속 측면으로 돌아서 측면으로 돌아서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해주시면은 상대방 몸쪽 깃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물론 바로 삼각을 잡으면 되지만 이 사람은 내 다리를 못 빼게 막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초크를 시도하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 사람이 내 다리 빼는데 걱정이 돼서 다리만 잠그고 있으면 탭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크를 시도하면 상대방은 그렇죠, 이렇게 어, 초크를 막기 위해서 손이 나옵니다. 그때 작업을 해서 삼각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음.
자, 오늘은 네, 삼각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어, 시연을 하는 도중에 지금 아직까지 사장님이 무릎이 온전치 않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움직임이 있을 수 있겠지만 네, 이해를 좀 해주시고 어, 충분히 설명으로 네, 다 설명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디다스.
<laughs>
아디다스. 아디다스. <laughs>
<laughs>